아, 어제 정방폭포 아, 주차장에서 잠을 자고요. 조용하고 좋았습니다. 아, 여기는 구두미포구, 보목포구 그 중간에 있는, 아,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차박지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 바다가 앞에 바로 이렇게 섬이 있고요. 섬이 이거하고 저기하고 저기 범섬인가 그런데, 아, 여기 섬이 굉장히 가깝게 보입니다. 여기. 아, 음, 아, 여기도 경치가 좋아요. 아주. 저기 섬이 어, 두 개, 요거까지 세 개네요. 아, 해가 어느 쪽에서 뜨려나? 저쪽에서 뜨는 것 같은데 지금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요. 곧 해가 뜰 것 같습니다. 일출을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서? 괜찮죠? 어, 여기는 뭐가 많을 것 같은데? 아, 저쪽에서 해가 뜨겠네. 아, 여기는 서귀포, 서귀포 시내에서 한 오 분 거리, 오 분 거리에만 나오면 이런 데가 있습니다. 음, 여기도 해변가로 이제 자전거 도로도 있고요. 제가 보니까 여기 해변도로 같아요. 해안도로로 쭉. <coughs> 아우, 여기서 <coughs> 아우, 기침이 이렇게 나지? 아, 아, 저거를 내가 떠 틀라면 뭐런 것 같은데?